안녕하세요. 네오아카데미의 폼피츠입니다. 이월에도 돌아온 귤밤 전력! 이월 귤밤 전력 주제는 새학기였는데요. 새학기가 시작되는 삼월을 앞두고 주제를 선정하였어요. 저는 새학기가 시작되는 날 즐거운 마음으로 등교하는 학생을 그려보려고 해요. 약간의 판타지 느낌도 더해서 요정을 옆에 그려줄 예정이에요. 캐릭터는 예전 시월 귤밤 전력에서 그렸던 다람쥐 컨셉의 친구로 선정하였습니다. 전력마다 하는 이야기지만 짧은 시간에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서 러프를 간단하게 진행한 부작용은 진행 과정에서 드러나는 것 같아요. 보다 더 안정적인 드로잉으로 수정하는 부분이 줄어들 수 있도록 노력해봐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네요. 손에 들고 있는 것은 노트와 삼각김밥, 그 외에도 가방과 배지 등을 그려 넣어 주었습니다. 홍조와 초롱이는 눈망울을 통해 생기 넘치는 느낌을 추가해주고 옆쪽에는 앞에서 이야기한 요정을 그려주었어요. 그리고 간단히 등굣길 배경을 구상하고 꼬리를 추가한 후 채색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각 부분별로 밑색을 진행합니다. 머리와 꼬리는 갈색으로, 치마는 어두운 파란색, 니트는 분홍색. 대체적으로 튀지 않으면서도 새학기 특유의 산뜻함이 느껴지는 배색으로 진행하였어요. 그 다음 어떤 분위기로 그림을 진행할지 빛 방향과 배경색을 생각해 보았어요. 원래는 뒤가 뻥 뚫린 하늘을 생각했는데 숲속의 학교라는 컨셉을 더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배경을 숲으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나무와 풀잎을 배치하고 숲길 특유의 빛 효과를 캐릭터에 올려주었습니다. 피부, 머리카락, 의상 등의 단계별로 명암을 추가해 주었어요.
반짝반짝한 눈동자와 하이라이트 묘사까지 진행하고 나니 약 삼 분의 시간이 남았어요. 빛이 들어오는 효과를 급히 추가해주고 캐릭터에 어울리는 보정, 그리고 노이즈 효과를 추가해주고 나니 한 시간 종료. 삐쭈? 마지막에 시간이 부족해서 배경 묘사를 진행하지 못한 것, 빛 부분의 표현을 너무 러프하게 한 것, 더불어 새학기라는 주제와는 다소 동떨어진 느낌으로 마무리된 것이 무척 아쉬웠어요. 하지만 이럴 때도 있는 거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다음 전력 때는 더 나은 모습으로 달려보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의 그림을 함께 보았던 생방송 풀버전은 영상 뒷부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삼월 전력도 다들 기대해주시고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